가다가 LTA. 아, 고개는 쳐다보고 발만 움직이는구나. 봐봐. 좀 약간 근데 그렇게 막 좋지는 않다. 했는데요? LT! 아, 이거 잠깐만. 아, 이거 키패드 이거 하는 거 알려줘봐. 짜증나네, 이거.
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, 나야 나.
어? LT를 딱 누르는 게 아니고 누르고 있어야 돼요. 어? 헉, 감사합니다, 왁굳님. 이렇게 가다가 어? 이게 맞나요? <laughs> 제가 켜봐서 해볼게요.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제 패드가 이상한 걸 수도 있어요. <laughs> 갑자기 아니 내가 이상한 건가? 뭐지? 어? 깨달았다고요? 뭐죠? 나가는 게 맞는데 못 쓰는 거라고? 아니 그게 아니라 예? 아닌데 이거 그때 배워서 했을 땐 잘 만됐는데? 아니 안 된다니까? 아니 내가 그냥 하는 말이야. 봐봐, 달리다가 흐차! 이거 봐! 안 돌렸어 진짜로. 달리다 이렇게 된 달리다 안 된다니까! 조작 미숙. <laughs> 억울해. 억울해. 조작 미숙. 억울해. 아니 이게 돌린 게 아니라 진짜 툭 하고 뒤로 찬 건데 이거 억울하네 이거.
But I'd love to see some goals.
자, 여기서 가다가
Hopefully I've not just cursed it.
아니 뭔데? 아까도 이렇게 했어.
But only himself to blame, really, for a blaze that's missed.
에? 아니야, 아까도 이렇게 했다니까.
Geoffrey Kondogbia.
야, 이거 진짜 패드 조금만 흔들려도 아예 안 되네.
Samuel Gigot.
아니 미숙이 아니라 앞으로 가면서 LT를 누른 상태로 뒤를 누르면서 탁 하라 그래서 누르면서 탁. 예? 아니 미숙이가 아니라 아니
진정하세요, 깡미숙씨.
<laughs> 40대 아니야.
지.
아니 에이징 꼬부라니는 그 정도 아니야. 아니 가면서 눌렀다니까.